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또 질문들 몇 개를 모아가지고 답변을 해볼까요? 어, 그 중에서 지난 시간에 하기로 했던 퇴직연금 이제 전 사업장에 도입된다는 요 제도. 어, 질문 일은 일단 어, 어떤 공기업 직원인데 자기 퇴직연금을 디비형으로 운용할 것이냐 디씨형으로 운용할 것이냐 라는 질문이네요. 어, 일단 디비형, 디씨형 중에 하나를 선택하다가 디비에서 디씨로 한번 전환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한번 전환은 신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퇴직연금은 그냥 디비형으로 두고 개인연금은 이제 인덱스 펀드로 운용하는 게 좋을까, 이런 질문을 했네요. 자, 일단 이 사람은 공기업 직원인데 어, 블로그에 이제 저기 뭐 질문으로 자기 이제 대기업이든 공기업이든 공무원이든 자기 그 연봉 총액 상승률이 이러한데 퇴직연금을 어떻게 운용하면 좋겠냐라는 질문이 많던데, 자, 일단 여러분의 그 연봉 상승률을 계산해 가지고 연봉 총액 상승률이 어, 뭐 성과급이나 그런 거 다 보태 가지고 오 퍼센트 이상이라면 퇴직연금은 그냥 디비형으로 놔두는 게 좋습니다. 어, 일단 연봉 상승률 계산은 어, 이십 년 이상 근속한 여러분의 그 고참 직원 중에 한 명을 골라 가지고 어, 그 사람한테 한번 부탁해 보세요. 국세청 홈택스 들어가 가지고 지난 이십 년 동안 연봉 총액 상승률이 얼마나 되는지 요렇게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그래서 대개 이렇게, 어, 뭐 월급쟁이 회사원이나 뭐 이런 그 공기업 직원들은 보면 연봉 상승률이 하후 상박이죠. 신입사원 때는 가파르게 상승하다가, 어, 고참이 되면 이제 연봉 총액이 높아지니까 상승률이 좀 둔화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래프로 그리면 요렇게 되죠. 로그 스케일로. 그래서 연차수당과 이제 평가급이 이 년 차부터 반영되니까 십 년 차까지는 이런 공기업 직원들 연봉 상승률이 대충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 복리로 상승하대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점점 연봉 총액이 증가하니까 줄어들어 삼십 년 근속 시 평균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대요. 댓글들의 그 질문을 보니까. 그럼 이제 언제 디비형에서 디씨형으로 변경하는가? 자, 일단 디비형을 유지하다가 디비형은 뭐 기존, 어, 일시금 퇴직금하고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디비형을 유지하다가 님의 그 연소득이 특이한 사유로 한번 점프하는 그런 순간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평가급이 확 증가할 때, 특히나 이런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기간평가급이 가나다라 있는데 대개 이렇게 다 등급에서 나 등급으로 한번 이렇게 점프하면, 어, 평가급이 두 배 정도 증가하거든요. 이럴 때 이제 디씨형으로 변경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근속연수 이십 년 차에 기간평가급이 작년에는 다 등급 천이백만 원이었는데 이번 연도에는 이제 나 등급으로 이천사백만 원으로 증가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성과급은 나누기 십이 해가지고 한 달분이 평균, 평균 임금에 반영되거든요. 그러면 평균 임금 곱하기 근속연수 아닙니까? 그죠? 퇴직금은. 이때 이제 퇴직금 중간정산을 해가지고 디비형에서 디씨형으로 변경하면 퇴직금이 확 증가한다. 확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천사백만 원으로 이렇게 평가급이 증가했다면 어, 이천사백만 원 나누기 십이, 이백만 원 곱하기 이십 년 하면, 어, 퇴직금 중간정산할 때 사천만 원, 이 평가급에 해당하는 퇴직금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디씨형으로 인덱스 펀드로 운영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역시 주택 구매할 때 지금 개인연금 해지해야 하나요? 삼 년 모았다네요. 그래서 집을 사야 되는데 퇴직연, 아, 이 개인연금을 깨는 게 좋을까요? 자, 일단 주택 마련에 필요한 자금 조달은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사, 오, 육 번 순서로 이제 자금을 마련하는데, 일 번은 이제 여러분이 현재 가진 현금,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이 뭐 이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 회사 내 뭐 공조의 대출이라든가 사내복지기금 대출, 저금리 대출을 해주는 그런 상품들이 있습니다. 그죠? 자, 요까지만 일단 이용하고 나머지 이렇게 연금저축 담보대출을 받는다거나, 연금저축 담보대출이, 어, 주택담보대출 금리보다는 싸요. 하지만 최대 이 년이거든요. 이 년. 이럴 때는 이제 이 년 지나고 나서는, 어, 원리금 동시 상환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 번은 이제 신용대출을 받거나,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연금저축 해지 청산해가지고 집 사는데 보태거나. 자, 사, 오, 육 번은, 어, 사실 이까지 자금을 동원한다 그러면, 어, 삼 번까지가 사실 적당하고, 사 번을 넘어서는 순간 여러분 형편에 과도한 대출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흔히 말하는 이제 영끌이 돼가지고 여러분 가처나, 가처분 소득이 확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까지만 추출한, 추천한다. 자, 그리고 또 삼 번은 여러분 역시 여러 번 나왔던 질문인데, 또 사람들은 미국 직투만이 달러 자산이다. 연금계좌 내의 국내 상장 미국 인덱스 펀드는 이 원화 아니냐, 원화. 이 열화 자산, 열등한 자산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있네요. 그래서 이 사람 주식 초보인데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자, 에스앤피 오백 중 미국 상장 이티에프, 에스피와이, 브이 이런 것들이 이제 미국 직투 미국 상장 이티에프고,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 타이거 에스앤피 오백 중 무엇을 모아가야 하느냐. 자, 국내 상장 미국 인덱스 펀드는 미국 직투 인덱스 펀드보다 비용도 비싸고 성과도 안 좋다라고 소문을 들었나 봐요. 그래서 또 미국 직투하는 이, 이 사람들은 어, 이게 달러 자산이다. 스파이 이런 걸 투자해야 달러 자산이다. 어. 그리고 국내 상장 에스앤피는 달러 자산이 아니라고 한다라는데, 자, 환노출 국내 상장 에스앤피 인덱스 펀드도 똑같은 달러 자산입니다. 운용사에서는 달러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 시총 가중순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인덱스 펀드를, 그 개별 주식들을 원화로 살 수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달러로 사야 되겠죠. 그래서 미국 직투로 에스피와이에 투자하기 위해서는 원화를 달러로 일단 환전해야 되겠죠. 그리고 달러로 에스피와이를 매수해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여러분이 나중에 돈, 돈 필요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돼지국밥 사 먹으려고 돈 필요하면 에스피와이를 매도하고 다시 달러를 원화로 환전해서 돼지국밥을 사 먹어야 할 거 아닙니까? 이 과정에서 비용과 수수료가 발생한다고 그랬죠. 자, 국밥집에서 달러로 결제 대금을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은 원화로 지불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과정에서 비용과 수수료가 발생하죠. 그래서 그만큼 여러분의 수익률 저하예요. 그리고 미국 직투 에스앤피 인덱스 펀드 vs 과세형 계좌 내에서 에스앤피 국내 상장 인덱스 펀드, 이 둘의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압도적으로 후자 연금계좌가 이깁니다. 심지어 이제 자, 지금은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도 운용 보수가 굉장히 저렴해졌지만 코덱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영 퍼센트 수준 아닙니까? 그죠? 어, 이천십구 년 이전까지 국내 연금 계좌에서 유일하게 투자할 수 있는 환노출 미국 인덱스 펀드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밖에 없었어요. 나머지는 전부 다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환헤지거나, 어, 현물 보유가 아니고 선물 지수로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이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이 유일하게 배짱 장사를 했는데 티이알 보수, 총 보수가 영 점 육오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운용 보수만 그렇고 기타 매매 비용까지 포함하면 아마 영 점 팔 이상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아래의 영상을 보시면 연금계좌의 세액공제 재투자만으로 세액공제 받는 거 십삼 점 이 퍼센트 있죠. 그거 재투자만으로 그 당시는 그 사백만 원에 대해서 십삼 점 이 퍼센트 세액공제 해줬거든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은 압도적으로 큐큐큐 수익률을 이겼다. 아래 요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환노출, 국내 상장, 미국 인덱스 펀드도 달러 자산이다. 그리고 질문, 마지막 질문, 퇴직연금 강제 도입, 그리고 이제 퇴직연금 관리공단 신설을 한다고 하는데 아마 이번 정부 내에서도 되기 어려울 겁니다. 이 여러 번 이렇게 지난 정부에서도 뜻밥만 무성하고 도입되지 못했거든요. 아무튼 결론부터 얘기하면 도입되면 상당히 좋은 제도다. 여러분들의 노후 자산을 증식시켜 줄 것이다. 자, 어, 어쩌고 저쩌고 이런 질문을 했는데 일단 답변은 자, 좋은 제도다. 그리고 자, 여러분이 어, 이 블로그를 보는 이제 구독자 여러분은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적어도 이제 오 년 이상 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자신의 그 개인연금을 인덱스 펀드로 운영해 가지고 압도적인 수익률로 전문 투자자들을 이겼겠지만, 자, 대다수의 전 세계 주식 투자자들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투자한다고 할 때, 자, 절반은 중앙은행 기준금리도 이기지 못한다 그랬죠. 요 블로그 보시면 돼요. 그러면 사실상 이 절반은 투자 실패로 파산입니다. 그죠? 그리고 또 세금과 거래 비용을 공제하고 나면 인덱스펀드 수익률 이기는 개인 투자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투자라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에요. 이 윌리엄 번스타인은 이렇게 포트폴리오, 투자 포트폴리오를 운용한다는 것은 어, 어린 애들이 운전을 하거나 혹은 비행기 조종을 하는 것만큼이나 위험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노후 대비로 자산운용을 한답시고 이 투전판에 들어온 개인 투자자들 대부분은 본인 노후 자금은 물론이고 가족 전체의 가산마저 탕진하는 경우가 많다고 그랬죠. 요 두 개 블로그를 보시면 돼요. 어, 아무튼 이천오 년도에 이 퇴직연금 제도가 도입됐는데 여전히 이렇게 지지부진하다. 이 퇴직연금에 어, 가입된 운용자금이 수백조가 되지만 연평균 수익률은 예금 이자만도 못해요. 예금 이자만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가입자의 어, 연평균 수익률이 예금 이자만도 못하다. 그리고 이 퇴직연금 전 사업장 확대, 관리공단 신설, 기사에 달린 댓글 아무튼 백 퍼센트가 전부 다 이렇게 부정적인 댓글이던데, 물론 그 사람들의 뭐 심정을 이해 못할 바는 아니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오해와, 어, 오해에서 비롯된 그런 뭐 댓글들이 많대요. 그래서 장점은, 자, 시간 관계상 이 십 분이 지나고 있는데 장점은 이 블로그 가셔가지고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어, 뭐 큰 제목만 이렇게 한번 읽어주자면, 어, 장점은 퇴직연금이 이제 전사업장에 도입되면 근로자 노후자산이 이제, 어, 증식되고 퇴직금이 확보될 것이다. 그리고 운영 상황은 지금은 아주 개판이다. 그리고 장점은, 어, 장기 수익률이 향상되고 노후자산이 증식된다. 그리고 이 퇴직연금은 전액 압류 금지 채권이라고 그랬죠. 근로자 퇴직연금 보장법에서 전액 압류 금지 채권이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퇴직 후에 파산을 하더라도 사채업자도 국세청도 여러분의 그 퇴직연금은 건드릴 수 없다. 그리고 저렴한 자산관리 수수료, 이 민간 퇴직연금 사업자가 이렇게 퇴직연금 관리공단을 도입하는, 도입을 반대하는 이유가, 어, 자기들의 그 자산관리 수수료는 굉장히 비싸거든요. 하지만 국민연금관리공단도 마찬가지고 퇴직연금관리공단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공단이, 국가기관이 이렇게, 어, 자산관리 서비스를 하게 되면 이 수수료가 대폭 낮아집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의 걱정과 불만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역시 블로그 가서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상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